날마다 성경 읽기 사도행전 22장 부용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야 다수에서 낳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레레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해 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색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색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비치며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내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담의 색으로 들어가라. 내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담의 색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우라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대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들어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저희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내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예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아멘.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변화에 대해 설명합니다. 바울은 자신도 전에는 유대교에 열심히 있는 자이었으나 지금 전하는 복음을 믿는 자들을 체포하러 다메석으로 가다가 나사렛 예수를 만났다고 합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바울은 유대교를 완전히 배반하고 예수를 따르는 자임이 분명합니다. 이는 자신들이 십자가에서 처형하여 죽인 예수를 바울이 만났다고 하니 바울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 하늘에 오르셨고 따라서 그분께서 살아계실 때 자신에 대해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 이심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칭하며 그분의 보내심을 받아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유대인들로서는 이런 참담한 말을 하는 바울을 살려둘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릇되고 헛된 유대인들의 열성이 결국 하나님의 보내신 자이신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죽였으며 이제는 그리스도의 일꾼까지도 죽이려 합니다. 주님께서 바울을 이방인에게 보내는 이유를 말씀하신 구절은 어디입니까? 18절입니다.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아멘 생각과 관점과 가치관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 아버지 사울이 바울로 변하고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으로 바뀌는 것을 보며 감사드립니다. 바울을 바꾸어 로마 군인들과 유대 열성 분자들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를 믿도록 초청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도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주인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주님 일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손에 붙들리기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